사실 그 연석 씨랑 작업을 처음 하는데 어, 저는 연석 씨가 악역을 그 전에 했다는 생각을 별로 못했어요.
네.
늘 그냥 부드러운 이미지의 역할을 하는 배우였었는데 수리남에서 저는 굉장히 인상 깊게 봤었어요. 봤었어요. 그리고 연석 씨랑 작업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연석 씨에 대한 이야기도 주변에서 듣고 했는데 굉장히 다정하고 어, 친절하고 어, 그런 성격의 배우이고 또 어, 그런 역할들 많이 했는데 수리남 때 굉장히 저는 인상적이었었어요. 어, 아니나 다를까 어, 저희 이 드라마에서 그 초반에 그 부드러운 인상 후에 여러분들은 아직 못 보셨지만 어, 뒤에 보여줄 연석 씨의 그 섬찟한 눈빛은 어, 음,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고 어, 늘 농담 삼아 제가 현장에서 어, 내년을 기대해도 좋겠다. 너는 무조건이다라고 늘 칭찬을 했습니다. 농담 삼아가 아니라 진, 진심으로 예, 했었습니다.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앞으로 악역 많이 할 것 같은 <laughs> 예, 그리고 어, 뭐 그런 표현을 했는데 야누스 같은 그런 얼굴을 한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어떤 모습을 보셨던 것 같고요.
<laughs> 아직 뭐 창창하니까요.
그럼요, 아, 그럼요.
예.
네. 아, 교복 입는 모습도 봤는데요, 뭐. <laughs> 또 유연석 배우님도 함께 호흡 맞추시면 또 어쩌는지 궁금해요.
네. 네, 어떤 그런 칭찬을 다른 동료 배우들한테 너무 많이 듣고 또 작품도 너무 좋아해서 너무 같이 하고 싶었는데 저는 진짜 깜짝 놀란 게 작업하면서 선배님의 그 에너지에 아, 내가 못 미치는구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어, 연기하실 때 그 에너지에 정말 매번 감탄을 했고 정말 저희가 소화할 수 없는 분량의 씬들을 매번 소화해 나갔었는데 그걸 이제 연출하신 감독님도 대단하지만 그 촬영을 해 나갈 수 있게끔 끌어가셨던 게 선배님이 막 정말 쉬지도 않고 그냥 빨리빨리 한, 한 컷 한 컷들 막 이렇게 저희를 이렇게 완전 이렇게 끌어가셨어요. 그래서 선배님 열정에 정말 감탄을 했었고 또 이렇게 저한테 응원의 메시지나 어, 너 잘하고 있다, 좋다, 그리고 또 그런 힘이 나는 얘기들을 이렇게 툭툭 한마디씩 하시는데 너무 그게 촬영하면서도 힘이 많이 됐었고, 그리고 정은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일전의 작품에서 같은 작품들을 계속 했는데 같이 이렇게 뭐 많은 호흡들을 나누고 이런 씬들이 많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어, 다양한 어, 씬들을 만날 수 있겠다라고 기대를 했는데 정작 이번에도 <laughs> 많이 만나지를 못해가지고 씬 안에서 그게 이제 한 가지 뭐 아쉬울 따름이지만 선배님 뭐 연기는 제가 제가 처음에 이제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영화 할 때 한 씬을 같이 만났었는데 그때 뭐 진짜 깜짝 놀랐었거든요. 그때부터 뭐 그 이후에 뭐 미스터 션샤인 뭐 그날의 분위기 할 때부터 너무 좋았었고, 특히나 이번에는 저희가 밤 촬영이 많고 참 힘들었을 때 항상 뭐 이렇게 두 손을 무겁게 하고 오셔가지고 저희들한테 아 이거 좀 먹어 뭐 이거 주시고 또 스태프들한테도 주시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인기가 없을 수가 없었어요. 네, 네, 그랬습니다.
그러네요. 네.